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수험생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자, 이제 7월인데요. 7월부터 한 8월 10일까지가 공부하기가 좀 상당히 힘듭니다. 여러분들 집중하기도 좀 힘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요 10일 넘어가 가지고 한 광복절 전후로 해서 날씨가 좀 확 기후가 이제 날씨가 되게 좀 서늘해지거든요. 이때 여러분들 정말 시험의 신이 있어요. 이 하늘에는 시험의 신이 있는데 이때 만약에 요 시기에 공부 안 하죠. 그러면은 심판을 내립니다. 어떤 심판을 내리냐면 요때 날씨가 찬바람 싹 불어오기 시작하면 요때 공부 안 하신 분들은 진짜 덜컥 내려앉아요. 아, 큰일 났네 이거 하면서. 왜냐면 요 찬바람 불어오기 시작하면 정말 시험이 코앞에 다가왔다는 게 확 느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때 되면 여러분들 진짜 불안해져요. 요때 공부하시는 분들은 심판 받는 겁니다. 근데 이때 충분히 여러분들이 공부하시잖아요. 그러면 날씨가 차가워져도 동요 없이 계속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 7월달, 그러니까 오늘부터 공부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시험의 당락을 좌우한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야. 요 시기가. 근데 여러분들이 이때 7월부터 8월까지 날씨가 더워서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사실은 주객이 전도가 된 말인데 날씨가 더워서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안 하니까 더운 거예요. 왜? 아니, 요즘에 공부 떼약볕에서 하는 사람 없죠? 실내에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선풍기 바람 쐬면서 공부하잖아요. 아무리 더워도. 그래서 공부를 하면은 오히려 더위를 못 느끼는데 굉장히 올여름이 덥다고 느낀다? 이러면 여러분들 뭔가 공부 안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시원한 에어컨 바람 쐬면서 공부하세요. 그래서 이 여름이, 그러니까 뭐 매년마다 올여름이 제일 덥다, 뭐 제일 덥다 맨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수험생들한테는 그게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왜? 안 나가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괜히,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부하면 안 더워요. 이거 공부하면 안 더운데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밖에 나와서 괜히 더위 먹고 공부 못하게 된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아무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광복절 그때쯤 돼가지고 후회 안 하시려면 진짜 중요한 시기예요, 지금이. 저희 너무 쉬운 공인중개사 과정이 간단하게 이렇게 딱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론하고 기출, 그 다음에 요약 강의 한 다음에 지금 7월 1일부터 하죠. 우리 실전 모의고사, 이렇게 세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권투 선수의 비유를 들자면 지금 이론 기출 요약 강의는 체력 훈련하고 기술 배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때리는지 어떻게 막는지 뭐 이제 그런 기술, 그리고 샌드백 열심히 치면서 그렇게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여기가. 근데 실전 모의고사는 이제 시험, 그러니까 시합을 앞두고 스파링하는 과정이에요. 스파링. 진짜 사람 데려다 놓고 정말로 이제 한번 이렇게 때려보고 막아도 보고 이제 그런 스파링 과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요 실전 모의고사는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10회분을 마련을 했는데 처음에 여러분들이 10회에서 한 1, 2회 정도는 점수가 잘 안 나올 수도 있고 어쩌면 한 몇 회까지는 점수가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요 실전 모의고사 오리엔테이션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모의고사라는 게 나 열심히 여태껏 공부했는데 점수 얼마나 나오는지 볼까? 이런 과정이 아니라 그랬어요. 모의고사도 계속 여러분들이 실력이 향상되는 그런 과정이라 그랬죠. 요게 여러분들을 끝내는 마무리 단계가 아니란 말이에요. 계속 여러분들이 실력이 올라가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처음에 점수 좀 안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불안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험생 여러분들이 불안해 하신다는 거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아무튼지 간에 어떤 시험이든 시험을 앞두면 사람은 불안하게 돼 있어요. 특히 이렇게 공인중개사 시험처럼 1년 농사 짓는 그런 시험 앞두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만 불안한 게 아니라 저도 불안합니다. 왜냐면 저는 이 공인중개사 시험 때문에 불안한 게 아니라 제가 이제 강의를 시작하고 저도 마음 편하게 놀아본 적이 진짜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드리냐면은 제가 이제 좀 뭐 여러 과목 공부하고, 아니, 여러 과목 강의하고 또 다른 데 것도 강의를 하기 때문에 항상 제 머릿속에는 아, 이거 빨리 강의 준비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머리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뭐 어디 제가 여행을 웬만하면 잘 안 가요. 뭐 완전히 안 가는 건 아닌데 여행 자체도 별로 안 좋아하고 가긴 가더라도 한 번도 이렇게 마음 편하게 진짜 놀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그렇게 불안하면 어떻게 해소하죠? 어떻게 하냐면 그냥 제가 공부하고 강의 준비하고 오히려 이렇게 강의를 해야지 안 불안해. 그러니까 수험생, 그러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아니, 근데 제가 불안한 종류하고 여러분들이 불안한 종류하고는 틀려요. 여러분들이 훨씬 더 불안해. 저보다는 훨씬 더 불안해. 시험을 앞둔 이 스트레스하고 이게 이게 일반적인 불안감과 스트레스하고는 차원이 틀립니다. 시험을 앞둔 스트레스는 이게 정말 큰 거거든요, 사실. 근데 극복해 내셔야 돼. 이게 어떻게 보면 수험생들의 숙명인데, 그러니까 저는 시험을 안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만큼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는 않지만 저도 마음 한구석에는 되게 항상 불안하단 말이에요. 아이고, 강의해야 되는데, 준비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항상 머릿속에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게 제가 불안을 해소하는 방법은 그냥 공부하고 강의 준비하고 강의하면은 불안이 해소가 돼요. 어느 정도. 강의 끝나면 불안해. <laughs> 바로 그 다음에. 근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불안한 거 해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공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의 불안은 공부만이 해결해 줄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같이 열심히 공부하는 거예요. 제가 아마 여러분들보다 공부 훨씬 더 많이 할 겁니다. 진짜로. 저보다 열심히 하는 수험생은 없어요. 아무튼지 간에 제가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실전 모의고사를 10회분을 준비했다 그랬는데, 좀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너무 일찍 끝날 수가 있거든요. 이 10회분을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일찍 끝나가지고 8월 말쯤 끝나거나 아니면 더 일찍 끝나거나 그런 분들은 한두 달 남죠, 시간이. 그러면 나 이제 뭐 하지? 그렇게 방황하지 마시고 다른 모의고사 풀어보세요. 그러니까 다른 출판사에서 낸 모의고사를 풀어보셔가지고 모의고사를 최대한 많이 풀어보셔야 됩니다. 저희 거 한 번 더 풀어보는 거는 의미 없어요. 그냥 모의고사는 한 번 그냥 풀어보고 그냥 마는 거야. 오답 처리하고 마는 거지, 이 모의고사 한 번 더 풀어보는 거는 의미가 없고, 다른 출판사 걸 사셔가지고 더 모의고사를 풀어보는데, 주의하셔야 될 게 정말 종이로 된 걸 이렇게 사셔가지고 푸는 거나 아니면은 이런 데도 있습니다. 그 오프라인 학원 중에 매월 말, 요즘에는 하는지 모르겠는데 근처 학원 가보면 실전 모의고사를 똑같이 치르는 그런 학원들이 있어요. 그런데 가셔가지고 푸는 것도 좋아요. 근데 안 좋은 건 뭐냐면 모의고사 중에 왜 이렇게 컴퓨터에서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 인터넷상으로 이렇게 푸는 거. 그건 되게 안 좋아. 왜냐면 우리가 실전 모의고사를 푸는 거는 실전하고 가깝게 풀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푸는 경우에는 우리 시험장 가서 컴퓨터 앞에서 푸는 거 아니죠. 시험지 갖고 푸는 거잖아요.
그래서 종이로 된 모의고사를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분명히 이거 하시고 나서 시간 남으면 그때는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요약 강의 계속 들으면서 반복해서 회독수 늘리면서 다른 모의고사를 좀 풀어 보셔가지고 계속 여러분들이 유지를 해야 돼요. 아셨죠? 자, 지금 아무튼 7월달 얼마나 힘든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이 제일 좀 힘든 시기인데 뭐 날씨 핑계 같은 거 대지 마시고요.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정말 지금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시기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속 한구석에 있는 불안감은 공부를 해야지 해소되는 거지 뭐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는 해소가 절대 안 됩니다. 아셨죠? 화이팅 하자고요. 화이팅!